안녕하세요. 소방관리자 포켓님들. 어, 제가 평일에는 일을 하고 주말에는 간호조무사 요점 정리를 하느라 좀 바빠서 어, 소방안전관리자는 잘 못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팔월 오일 시험은 다가오고 있고 어, 또 소방안전관리자가 필요한 포켓님들도 많아서 제가 오늘 피난구조설비 중에서 피난기구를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뭐 피난기구 별거 있나요? 불났을 때 우리가 대피하려고 하는데 이제 좀 안전하게 피난할 때 우리가 사용하는 이런 기구 같은 걸 피난기구라고 하죠. 그냥 말 그대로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피난기구의 종류가 뭐가 있고 우리가 이런 여러 가지 시설들이 있는데 언제 몇 층에 뭘 설치하는지 그거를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씩 살펴보면 어, 구조대가 있어요. 구조대가 약간 미끄럼틀 같이 생겼는데 어, 그 창가에 좀 흐물흐물한 간이식 미끄럼틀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에 사람이 들어가는 거죠. 여기 이렇게 사람이 들어가면은 피슝하고 내려오는 이런 건데 뭐 중간중간에 좀 완충장치가 있어서 너무 확 내려오지 않도록 설치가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구조대가 있고, 그래서 높은 건물에서 우리가 이렇게 포대 속으로 슝 내려가면서 미끄럼틀 같이 가는 게 구조대입니다. 그 다음에 미끄럼대가 있어요. 미끄럼대는 어, 구조대가 약간 포대자루 같이 생겼다면 얘는 좀 철판으로 좀 탄탄하게 생긴 미끄럼틀입니다. 그래서 장애인 복지시설이나 노약자 수용시설 아니면 병원 등 환자가 많잖아요. 그런데 포대 속으로 이렇게 내려가기에는 이분들이 너무 힘드니까 좀 더 탄탄하게 만든 어, 미끄럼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완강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호텔 같은 데나 아니면 숙박업소 이런 데 보면은 간이 완강기, 뭐 완강기 이렇게 해서 써 있는데 어, 이거는 말 그대로 불났을 때 창문에서 몸에다가 매달고 이렇게 내려오는 기구예요. 근데 말 그대로 천천히 내려갈 수 있게 해주는 기구고요. 급하다고 너무 확 떨어지면 어, 내려가다가 다치잖아요. 천천히 내려올 수 있게 해주고, 얘도 종류가 있습니다. 어, 정식 완강기는 연속적으로 사용이 돼요. 여기서 사람이 이렇게 내려갔어요. 그러는 동안 여기서도 또 내려갈 수 있고 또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연속적으로 사용이 가능한데 간이 완강기는 이렇게 말려 있어요. 그래서 한 번밖에 사용을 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둘 다 어쨌든 좀 지지대나 단단한 물체에 걸어놓고 사용을 하는데요. 완강기를 사용할 때 우리가 좀 봐야 되는 특징이 있어요. 일단은 지지대에 단단히 고정을 해보고 어, 이게 한번 흔들어 봐야 돼요. 이렇게 고정해놓고 밧줄 타고 이렇게 내려가는 건데 얘가 막 빠지고 흐물흐물거려요. 그러면 그냥 추락이죠. 그러니까 단단히 고정하고 한번 흔들어서 안정감이 있는지 보고요.
얘는 벨트를 어, 이렇게 겨드랑이에다 껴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 벨트가 안 빠져요. 이렇게 만세 자세로 하면은 이 벨트가 이렇게 슉 빠지고 그럼 추락사고 당하겠죠. 이게 내려올 때 이렇게 벽이 있으면 벽을 보고 벽을 이렇게 좀 툭툭 치면서 몸에 안 부딪히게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 완강기의 구조를 보면 뭐 고리가 있고 후크가 있고 조속기가 있는데 얘는 속도를 좀 조절해주는 기계예요. 그래서 이게 좀 일정한 속도로 내려갈 수 있게 조절해주고, 로프 릴은 뭐 줄이죠. 밧줄 같은 거. 그리고 안전벨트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팔 만세가 아니라 양팔을 벌려서 이 벨트 안 빠지게끔 해서 내려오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은 피난 사다리가 있어요. 건축물에 이렇게 뭔가 사다리가 있는데 애초에 고정돼가지고 이렇게 건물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사다리가 이렇게 돼 있는 것도 있고, 뭐 평소엔 접어놨다가 나중에 뭐 올려서 꺼내든 내려서 꺼내든 이렇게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가 사다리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어, 두 명 이상 동시에 갈 수 있는 피난기구를 다수인 피난장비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여러 명에서 같이 피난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다음에 기타 여러 가지 피난기구가 있는데 피난용 트랩이 있어요. 이거 제가 좀 찾아봤는데 약간 비상용 계단 같이 숨겨져 있는 사다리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피난교는 우리 영화에서 많이 봤을 거예요. 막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뭔가 쫓기거나 뭐 화재가 났거나 이럴 때 건물 사이를 우리가 날아다닐 수가 없잖아요. 여기 건물과 건물을 이렇게 연결해주는 약간 다리 같은 거? 그걸 피난교라고 합니다. 연결해놓고 옆 건물로 탈출하는 거죠. 그다음에 공기 안전 매트는 우리 막 자살소동 일어나고 막 이러면 이렇게 공기 에어매트 같은 거 주황색 같은 걸로 이렇게 빵빵하게 침대, 공기 침대 같은 거 이렇게 놓잖아요. 그걸 말을 합니다. 그래서 설치 장소별로 우리가 피난기구를 어, 뭐뭐 설치해야 되고 이게 층별로도 좀 다른데 어, 한번 어떤 시설이 있는지 볼게요. 그래서 노유자 시설은 뭐냐면 말 그대로죠. 노인, 아동을 위한 시설이기 때문에 뭐 교육이나 복지시설 이런 걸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의료시설이 있어요. 또는 어, 입원실이 있는 의원이나 아니면 접골원, 조산원 같은 요런 의료시설, 그 다음에 근린생활시설 요렇게 구분을 하고, 어, 다중이용업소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불특정 다수인이 이용하는 업소죠. 극장이나 뭐 예식장 같은 걸 예로 들 수가 있습니다. 싫어하는 시간이 왔습니다. 여기는 좀 외우기가 너무 어려운 부분인데요. 그래서 제가 어, 공통점을 조금 최대한 찾아서 묶어봤어요. 미국 피다승 이거를 우리가 기본으로 어, 깔아놓고 암기를 하겠습니다. 미국에서 어, 피다승을 했다는 건데 그래서 미국 피다승이에요.
뭐의 약자냐면 미끄럼대, 구조대, 그 다음에 피난교, 다수인 피난장비, 승강식 피난기, 이래서 미구피다승입니다. 그래서 우리 미구피다승, 미구피다승, 어, 미구피다승 계속 외워주시고요. 미끄럼대, 구조대, 피난교, 어, 다수인 피난장비, 승강식 피난기 요렇게 외우겠습니다. 먼저 지하층부터 볼게요. 지하층에는 다 피난용 트랩이 있어요. 피난용 트랩을 다 설치를 하는데 한 군데 설치 안 합니다. 거기가 어디예요? 다중이용업소만 어, 설치를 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시험 문제에 요렇게 나올 수 있겠죠. 다음 중 지하에 피난용 트랩을 설치하지 않는 곳은 일 번 노유자 시설, 이 번 의료시설, 뭐 삼 번 기타, 뭐 사 번 근린생활시설 뭐 이런 게 있는데 오 번이 다중이용업소예요. 그럼 오 번 골라주시면 되겠죠. 우리 아까 외웠던 미구피다승이 여기 나왔습니다. 이 미구피다승은 어, 노유자 시설에서 일 층에서 삼 층 베이스로 깔고 있어요. 그래서 일 층에서 삼 층 어, 미구피다승에서 외워주시고요. 사 층에서 십 층은 너무 높아요. 그래서 미끄럼대랑 구조대 이렇게 하기에는 너무 높은 거죠. 그래서 그거 빼놓고 피다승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미구피다승이고 사에서 십 층 갈 때만 피다승 해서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다음 중 노유자 시설에서, 어, 사 층 이상에서 십 층 이하에 설치된, 어, 피난기구로 옳은 것은, 틀린 것은 요렇게 해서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구피다승 일에서 삼 층 외워주시고 너무 높아요. 미끄럼대 구조대 빠진 피다승 요렇게 암기해주면 노유자 시설이 완료가 되겠죠. 다음은 의료시설이에요. 의료시설은 일 층, 이 층은 없어요. 네, 삼 층부터 있는데 여기서도 미구피다승이 적용됩니다. 미끄럼대, 구조대, 피난교, 다수인 피난장비, 승강식 피난기, 미구피다승에 피난용 트랩이 설치가 돼 있네요. 그리고 의료시설도 마찬가지로 미끄럼대로 가기엔 너무 높아요. 하지만 구조대까지는 조금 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구피다승해서 여기는 앞에 미끄럼대만 빠졌습니다. 그 대신에 피난용 트랩이 추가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게 있겠죠. 의료시설에서 지하뿐만 아니라 이 층, 삼 층, 사 층 이상 십 층 이하에까지 어, 공통적으로 설치된 시설은 무엇인가요? 하면은 우리 피난용 트랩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도 문제가 나올 수 있겠죠.
다음은 다중이용업소 볼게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다중이용업소는 어, 사 층 이하를 말을 해요. 뭐 여기 사 층 이상 십 층 이하라고 기준을 두긴 했지만 어쨌든 여기서 뜻하는 거는 어, 사 층 이하를 뜻하기 때문에 이 부분 조금 유의해서 봐주시고요. 여기서도 미구 피다승이 적용이 돼요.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피는 어, 피난교가 아니라 사다리입니다. 사다리에 완강기가 추가돼 있다는 게 달라요. 그래서 미구 피다승인데 아 얘는 피난 사다리에 완강기 좀 더 긴 게 들어갔구나 해서 조심해주세요. 피난교는 없어요. 피난 사다리에 완강기입니다. 그래서 미구 피다승은 같지만 피난 사다리에 완강기라는 거 조심해주시고 여기는 다 피난용 트랩이 있는데 혼자만 없어요. 그래서 그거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문제가 나오겠죠? 사 층 이상임에도 불구하고 어, 미끄럼대가 설치된 업소는 이러면 다중이용업소 골라주시면 돼요. 보시면 알겠지만 사 층 이상이 되면 미끄럼대가 없어요. 그런데 혼자만 미끄럼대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것도 문제로 나오기 좋겠죠. 그리고 또 혼자만 피난용 트랩이 없기 때문에 요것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기타 시설이에요. 뭐 기타 여러 가지 시설을 말을 할 텐데 요 노유자 시설, 의료시설, 다중이용업소 아닌 애들을 말을 하는 거겠죠. 마찬가지로 피난용 트랩이 있는데 여기는 지하에 피난 사다리까지 추가로 돼 있네요. 얘는 정말 뭔가 많이 설치돼 있어요. 미구 피다승해서 우리 기본적으로 외웠던 거 있죠? 미끄럼대, 구조대, 피난교, 다수인 피난장비, 승강식 피난기 얘네들 다 있고요. 미구 피다승을 기본으로 깔고도 모자라서 어, 피난사다리, 완강기 깔고요. 완강기도 모자라서 간이 완강기까지 깔고 있습니다. 우리 아까 간이 완강기는 일회용이고 완강기는 여러 번 쓸 수 있다고 했죠. 거기에 피난용 트랩도 깔고 공기 안전 매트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데 없는 게 좀 많죠. 그리고 사 층 이상으로 올라갔더니 어, 마찬가지로 미끄럼대를 설치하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구피다승 해가지고 미끄럼대만 빠졌습니다. 하지만 피난사다리에 완강기, 간이 완강기 다 있고요. 공기 안전 매트 있고 여기서 빠진 거는 미끄럼대 빠졌고 피난용 트랩 빠지고 대신에 여기 있는 거 그대로 다 올라왔다고 보시면 되죠. 여기는 진짜 총집합으로 다 있네요. 그래서 문제가 나올 수 있다면 공통적으로 요것도 나올 수 있겠죠. 사 층 이상에서 십 층 이하에, 어, 설치된 것 중에 모든 게 다 공통으로 설치된 게 뭐 있나요 하면은 피난교는 안 되겠고 여기 없으니까. 그 다음에 그러면 다수인 피난장비랑 승강식 피난기는 여기 다 있죠. 그래서 답이 다수인 피난장비, 승강식 피난기 요렇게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간이 완강기가 있어요. 간이 완강기는 숙박시설 중에서 삼 층 이상의 객실이라면 다 설치돼 있어야 됩니다. 우리 그래서 호텔이나 모텔 이런 데 가보면 다 뭔가 완강기 비스무리한 거 뭔가 본 적 있을 거예요. 그거 기억하시면 되고, 공기 안전 매트는 어, 공공주택에 다 있는데 어, 예를 들면 아파트 같은데 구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피난기구의 종류도 알아봤고 어디에 뭘 설치하는지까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